더불어민주당 윤호중 국회의원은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갈매역을 방문해 GTX-B노선 갈매역 정차를 위한 현장을 점검하고 구리시 발전을 위한 현안에 대해 2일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윤호중 의원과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GTX-B노선 갈매역 정차 추진, 중앙선 철도 지하화를 통한 통합개발 계획 수립, 한강 동부하저 전용도로 개설 필요성, 6호선 연장 신속 추진, 토평 2지구 개발 시 경기주택도시공사 참여 방안 적극 검토 등 구리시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특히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GTX-B노선 갈매역 정차 필요성에 특별한 관심을 표명하며 GTX-B노선이 지나는 지자체 중 구리시만 정차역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며 GTX-B노선 갈매역 정차를 비롯해 구리시민의 시급한 현안 해결을 위해 힘을 함께 모으고 국토부 등 관계기관에 적극적으로 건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
먼저 사업 구간은 인천시 신도동의 인천대 입구역에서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의 마석역까지 전체 노선은 약 82.84km입니다. 그중에서 민자 신설 구간이
윤호중 의원은 갈매동 일대는 구리 갈매 역세권, 태릉CC 공공주택지구 개발 등으로 인구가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임에도 이용할 수 있는 철도는 경춘선 갈매역 하나뿐이라며 지역 주민들이 받는 환경적 피해 최소화에 최선을 다하고 향후 갈매역 정차에 대해서도 국토교통부와 협의해 구리시민의 교통 편익이 더욱 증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하며 경기도에서 각별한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셨으면 한다고 요청했습니다. 한편 구리시는 지난해 1월 국토교통부에 갈매역 정차를 요청하는 공문을 제출했으며 경기도는 지난해 5월, 6월, 9월 세 차례에 걸쳐 GTX 협의회를 통해 국토부에 갈매역 정차를 건의한 바 있습니다.